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는 폭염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남부와 내륙 곳곳 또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폭염경보도 발효 중인 상태인데요. 전국 대부분 최고 체감온도는 33도를 웃돌겠고요. 또 남부와 동해안 곳곳으로는 35도 안팎까지 오르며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대기 불안정도 심해지겠고요. 오늘 저녁까지 내륙을 중심으로는 5에서 20mm 정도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내일도 중부 내륙과 전남 또 제주도 곳곳에는 소나기 예보가 들어있으니까요. 외출하실 때 작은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산지 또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또 이들 지역으로는 시속 55km 안팎의 강풍이 불겠습니다. 산지로는 시속 70km가 넘는 돌풍도 예상되는 만큼 안전사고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내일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 한낮 기온 31도, 대구 34도, 전주 34도까지 오르겠고요. 인천 아침 기온 26도, 낮 기온 30도가 예상됩니다. 경기 북부 지역 고양 낮 기온 32도, 경기 동부 지역 가평 33도까지 오르겠고요. 경기 남부 지역 낮 기온도 31도를 웃돌겠습니다. 당분간 서해상과 남해 서부 해상 곳곳에는 짙은 바다 안개도 예상됩니다. 도심과 해안을 중심으로는 열대야가 계속되겠고요. 이번 주 서울은 낮 기온 33도 안팎의 무더위도 계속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